안녕하세요. 청담동 뷰티 파라다이스 엠제이 피부과의 피부과 전문의 김민주입니다. 오늘은 시술 받으신 커스텀브라이트닝 시술 후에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말씀드리는 주의사항 잘 듣고 숙지하셔서 저희 엠제이 피부과와 함께 예쁜 피부로 거듭나시기 바랍니다. 커스텀브라이트닝 시술 후에 일시적으로 하루 이틀 정도 약간의 붓기가 있을 수는 있지만요, 정상적인 반응입니다. 멍이 잘 들지는 않는데 이 특정 부분의 여드름 부위나 혈관에 일시적인 멍이 가끔은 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시술 후에 개인에 따라 연한 딱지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커스텀 브라이트닝은요, 이 시술 직후에 즉각적으로 시술 효과가 나타나서 어둡고 칙칙했던 피부톤이 맑아질 수 있습니다. 시술 후에 미온수로 부드럽게 세안을 해주시고요. 사우나, 찜질방, 강한 운동처럼 뭔가 땀을 많이 흘리는 것은 조금 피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시술 후에 건조해지지 않도록 재생크림, 수분크림 꼭 발라주시고 자외선 차단제는 필수입니다. 시술 후에 만약에 딱지가 생겼다면 억지로 손으로 뜯어서 떼어내지 마시고요. 자연스럽게 탈락되도록 해주세요. 시술 후 음주, 흡연은 상처 치유를 더디게 만들기 때문에 꼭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커스텀브라이트닝 시술은 평균적으로 일에서 이 주 간격으로 재시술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커스텀브라이트닝 시술은요, 저희 엠제이 피부과의 커스텀 울쎄라, 커스텀 써마지, 커스텀 리프팅 탄력 케어, 커스텀 화이트닝 케어를 함께 받으면 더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이 커스텀브라이트닝 시술은요, 어떤 관리를 사후에 하느냐, 어떤 관리와 함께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그 효과와 유지력에서 큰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지금까지 저는 청담동 뷰티 파라다이스 엠제이 피부과에서 피부과 전문의 김민주였습니다.